제니야, 얼른 묶어봐.
잘하고 있어?
어?
나는 난리치는 거야.
형 난리 치고 있어.
바운스.
나 난리 안 치고 있어.
양현, 잘하고 있는 거야?
아, 난 요거 묶는 중이야.
준이가 착각하잖아, 준이가.
나는 요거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거 하고 이렇게 해서 배달하면.
그 끈을 잘 낀 거야 돼.
아니, 끈이 안 묶어져요. 안 묶어져.
어디 보자. 우리 양준이 잘하네.
준이가 세상을 잘한다니까.
그래서 준이가 묶은다고 했어. 나는 요거는 배달할.
현이는 저렇게 정리해주고 할 수
응.
못했잖아.
있게. 근데 반짝이가 엄청 많이 나오네.
왜? 아이. 내 손. 내 손이 반짝반짝거려.
자,
잘 안 돼.
이 손가락.
배달의 민족.
아니, 이 손가락. 내가 그냥 좀 나있지.
요거 돼 있어.
순서도 없어.
요것도 돼 있어. 양 돼 있는 거는 나.
뭐라고?
여기다 그냥 손 누르. 태왕마트. 와, 진짜 트리. 우와, 진짜 트리. 헐.
여자도 열어. 여자도 열고.
혼자 할 수 있겠어? 엄마 도움이 필요할 것 같은데?
나.
엄마 도움이 필요하지 않아, 현아?
나.
그건 위에 거야. 아래 거 먼저 꺼내야 돼.
트리.
아래 거 먼저 꺼내봐.
준이 오빠 이 정도는.
이거 밑에 거.
그렇지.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몰라.
내려놔봐. 바닥에 내려놓고 저거 바닥에 낑구는 거 있지?
또
눕혀, 눕혀.
야.
눕혀봐, 현아.
돼.
눕혔어. 삼촌이 도와주세요 좀.
눕혀서 받침대를 하나하나 낑궈야 돼.
제가 아직도 못 도와줘요.
영어?
요 정도만 해서.
응? 그렇지. 그 받침대를 끼워야 돼.
또 배달의 민족.
잘 생각을 해서 끼워봐.
그건 아니야.
어떻게 낑궈야 될지.
이 정도는
바닥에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삼촌이 다 해주세요. 전 여기서 할게요. 여기.
이렇게 해야 되겠지?
나도 좀 도와줘.
이게 아래로 가야 돼.
삼촌이 잘하는
이렇게 들어가야 돼.
난 못 먹고요 하는 거야.
밀어 넣어봐. 손 조심하고.
아빠 바닥 다 반짝이로 바뀌었어.
들어가지?
아빠 다 반짝이로 바뀌었는데 어떡해?
응?
바닥이? 반짝반짝 바닥이 이래.
이따가 닦아야지.
너무 심하게 반짝거리는데?
바닥에 다 떨어졌다.
그거 보고 해봐.
어쩔 수 없어 저거.
아니, 어떻게 해야 되겠어?
옆에 거 보고 하면 되지, 그대로. 옆으로 해야지, 옆으로.
뚜껑 여기.
그게 밑으로 가야 되니까.
삼촌 하나면 이거 다 할 수 있어.
혜니가 한번 생각해봐서 해봐.
다 했어요, 저거? 저거 다 할 거야, 이거 다 할 거야.
준이가 많이 끼었어?
저거? 삼촌이 어려워요, 저거.
옆에 걸 보고 하라고, 현아.
끼우는 게 어려워.
끼운 게 어려워?
옆에 거.
옆에 거 어떻게 했는데 잘 봐봐.
삼촌이 알려줬어?
응, 그렇지.
네, 근데 저 실패했어요.
뚜껑이 빠졌어.
전 영어가 끼우려고요.
아빠, 여기에 이거 뚜껑이 빠졌었어.
삼촌도 묶으라고? 얼음 같아다니까 달겨 저거 봐.
뚜껑이 놔둬, 그거는 아빠 할게.
아빠 이거 꽂아줘.
놔둬, 아빠가 고칠게.
아빠 이거 해줘, 해줘.
어, 아, 응, 고쳐줄게.
내 우리 준이 보면 진짜 뭐야
다른 거 일단 해봐.
아빠 이거 고쳐줘.
응.
말도 얘 묶기 얼마나 잘하는가 몰라. 우리 준이는 우리 엄마가 이쁘다.
됐다. 오, 바닥에 반짝이도 됐다.
뒤로 돌려.
오빠가 끼워놔. 삼촌 묶잖아.
난 끼고 있는데?
방향이 바뀌었는데, 현이야?
엄마 이거 안 나와, 아빠. 그 구멍이 막혀 있어.
막혀있어? 놔둬, 그런. 아빠가 해줄게. 또 만들어줄게. 일단 뚫린 거부터 해.
벗어. 내 머리 반짝반짝이야.
양서방, 우리 원숙이 언제 달아줘?
요거 성탄 장식장. 요거 때문에 봐봐.
갑자기, 아이고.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내가 말해서.
이렇게
근데 내가 먹고 빼버렸어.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아빠, 이게 더 힘들어.
그래요?
응. 반짝이 묶고 진짜 힘들어. 내 손에 깜짝이야.
힘듭니까?
네.
힘듭니까?
네.
촬영하는 사람은 말 안 해. 인터뷰야. 아빠, 어려워?
응? 어려운 것보다 손이 많이 가는.
아래 윗모습, 전부 다른 모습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니를 잠시 조정 중입니다. 야, 이거 주라. 나 잠시 조정 중이야. 잠시 조정 중.
우와, 엄청 많아.
잠시 조정 중입니다.
엄청 많이 묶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빠, 우리 엄청 많이 묶었지?
잠시 조정 중이에요. 엄마 이거 봐봐.
안 돼, 안 돼.
많이 나왔지?
이제 그만, 그만.
잠시 조정 중.
나 한 번만 달았지?
조정 중.
아, 한 번만 달아.
거꾸로.
양지야.
야야야. 엄마 뭐야?
글씨를 좀 못 넣는다는 게.
안 놀게.
거기다 나무 넣어야 돼. 그거 다 끝나고 나면 빨리 나와.
야!
그래야 내년에도 거의 또 써먹어.
안 먹을래?
빨리 나와.
여보, 비카드.
양아.
예, 말 들을게요. 갑시다.
우와, 예쁘다.
비카드 조정됐어요.
누구?
와, 정국. 다시 바꿀게. 와우!
이거는 어디다가 꽂아, 아빠?
응?
여보, 맨 위에.
이렇게?
여보가 거는 걸 도와줄래?
형이는 왜 안 나와?
아니, 그쪽에 말고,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어디 들어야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
잘 보이는 데다 달아야 돼.
안아.
됐다.
형은 좀 다른 좀 도와줘.
준이야.
했는데.
아, 또 아파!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
안녕.
네?
한 작품을 소개해줄게.
알겠어요.
하트, 흰색 모양,
우와.
잘 걸어야 돼. 떨어지면은 안 되니까. 이렇게.
이거
빨강색.
네? 뒤에도 걸어야 돼. 여기는 아무것도 안 걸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금색.
아버지, 슬리퍼 좀 주세요.
와, 슬리퍼 발 시려워요? 어, 자.
우리가 야반 여자에서 지금 내가 우리 이제 발자국 되게
먼저.
응.
인색부터.
나도 왜 발이 차갑지? 괜찮아.
흰색도 걸고
뒤에도 걸어.
너는 발 듣고도 안 차가.
한이 아빠 뒤에도 걸어와.
인색부터 걸고 하트 간다. 빨간색. 빨간. 어우, 좋았다. 떨어뜨렸다.
아래도 손 달아.
안 됐어.
아니, 왜 자꾸 앞에만 다는 거야? 뒤에는 안 달고.
아니, 뒤에도 나 다 달았어.
근데 뒤에는?
내 돈 도와줄까, 뒤에?
뒤에는.
제일 예쁜 거.
부서져 밟으면.
제일 예쁜 거요.
야, 뒷면도 해.
이건 다 할 거야.
기억나는가 봐.
아빠 한번 꽃을 키워봐.
아, 이따가 다 한 다음에.
은혜 주신다 지금.
앞에서 많이 보니까 앞에 쪽에 많이 해.
자리를 바꿔야겠다.
뒤에는 안 보이니까 상관없어.
내 말 맞지? 그래도 뒤에도 이쁘니까.
응.
은혜 주신다 지금 꽃문제를. 여기 필요할 것 같아, 아빠.
아니?
별도 색깔이 금색이랑 이거 별 빨간색. 별. 예쁜 금색 별은
여기에다.
옆에 아빠 점점 예뻐지고 있어.
음.
얘들아, 이쪽 좀 달아라. 이쪽 아무것도 없다, 야.
반말하지 마라. 알았어요.
말하지 마라. 나 형한테 안 말했어, 야.
빨간색! 아영아, 빨리 앞에 좀 달아라. 어? 나를 부른 거야? 오, 됐다!
나 이쪽 달으라고 했어.
짠. 아야.
이쪽에 아무것도 없어, 이쪽에.
노란 놈이랑 갖다 걸어. 딴지기랑.
이거 뭐야?
종료. 빨간색
아니면
돈도 다
구슬.
다 가져봐.
같구나.
이쪽은 얼굴이 이렇게
돈 다 먹어.
이거 뭐야?
하면 얼굴이 뭐야?
그런 거 하지 말고 빨리 꽃이나 해.
소개하는 거잖아. 소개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지. 무슨 이렇게 해, 왜. 이쪽 아무것도 없네. 아이가 이쪽 아이가. 은색.
더 갖고 왔다.
아니, 요거는 반짝이 은색, 요거는 반짝이 아닌 은색.
수입 기준이라고.
아, 이게
아니 어쩌고 키들이 많이 컸어.
아이고, 진짜.
짠.
그리고 뭐 현이가 작은 편이야.
시원하다.
뭐라고?
현이가 작은 편이래, 할머니 할아버지.
어? 충격받아. 오, 트리가 예뻐지고 있어. 아빠 이것 좀 해줘. 금색 올리브랑
음.
빨간 목걸이. 이걸 치료하겠습니다.
빨간
예.
너희가 해봐. 너희가 꾸며봐.
꼭 연필 같게 생겼어.
음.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엄마가 쓰는 그 펜. 자, 펜 좀 쓰자. 엄마.
주인가야 그래.
칙칙.
그것도 걸어야지.
뭐야?
성탄 노래 불러 그리고. 아, 멋있다.
예쁘다
이것도 다르네.
알아 온조에요 날지어라 찬양하여라
왜 자꾸 이것은 안 달아?
앞에다 걸어, 앞에다.
찬양하여라 찬양 찬양하여라 기쁘다
뒤에는 진야, 뒤에는 거신게 앞에다 걸어.
예쁘니까 뒤에도 다는 거야.
응, 앞에다 걸어야지.
여라 온교회로 날지어나 나
됐다! 아니, 끝났어.
현이 것도 해야지.
찬양하여라. 요거 찬양하여.
응, 그것도 걸어야지, 이쁘게.
아빠도 걸어줘.
어떻게
이거 못 걸어.
잘 해봐. 둥글둥글 돌려서 걸어봐.
형아, 우리가 도와줄까 좀?
응, 둘이 합력해서 해봐.
야, 이렇게 합력. 아, 잠깐.
형아!
야, 떨어뜨렸다.
천천히, 천천히.
형 잘하고 있어. 아빠, 그거 어디 있었어? 야, 여기네. 그거 어떻게 달아, 이거?
이거 어떻게 달아?
생애 첫 트리 만들기.
아니, 여기까지 달아야 돼, 형아. 아직 남았어, 저.
밑에 여기도 있다, 야.
아, 엄마, 맨 마지막, 맨 마지막. 빨간 별.
형 올라가, 형 올라가.
조심해.
야가 뭐해?
어.
형 뭐해? 어이씨. 아이씨.
어,
아빠 그냥 엄마한테 달라고 해야지. 이게 뭐노, 이게.
한 개도 빠졌어.
이게 뭐노?
나 좀.
잘해봐. 가지에다 잘 꼽아야 돼. 맨 위에 꼽아, 거기다가.
이쪽.
어.
엄마 이거 딱 맨 아래 있다고.
맨 아래 딱 꽂지 마.
벌려서 눌러서 넣어야지.
아이씨.
맨 위에다가.
형아 좀 앞에.
그렇지. 더 더.
준이고 오래 하고.
형아 그냥 앞으로 더 가, 의자를.
눌러. 밑으로. 됐다. 안 떨어지면 됐어.
메리 크리스마스.
형아, 여간 여초했다. 아, 꽂아볼게.
자,
완성!
이제 아빠가 마무리 해줄게.
내가 꽂아볼래.
내가 꽂아, 형아 이거 커.
오케이. 켜봐.
떠,
아빠 내가 꽂아볼게.
켜봐.
떠.
야!
와.
이야, 이쁘다.
크리스마스!
야, 해야지. 빨리 찬양해봐.
기쁘다 구주셨네.
구주셨네.
날개 나라 온조해요.
맞네. 아, 멋있다.
우리 이렇게 했으니까 예뻐.
진짜 이쁘다, 그치?
우리가 만들었는데 이렇게.
잘 만들었네, 이쁘게.
기쁘다
잘했어요. 이쁘게 잘 됐네.
어하 열아. 아, 예쁘다.
정말 예쁘네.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성공. 성공.
대성공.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우와, 바닥. 우와, 내 바닥이 파란색.
오, 반대가 안 써.
한 번 더 눌러볼까?
한 번 더 누르고.
어? 어, 바뀌었는데?
우와!
막 누르면 고장난다, 나중에.
얘 또 안?
하나만 하고 또 바꾸고 나중에 하고 이렇게 해야 돼. 계속 누르면 고장나버려.
이제 끄자.
어떻게 꺼, 아빠? 저는 약간 이렇게 또 올리면 되겠다.
잘했어요.
안녕, 잘 자, 너도.